우리가 지금 전도할 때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전도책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성령 세례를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 하나님께서 제게 가장 먼저 주신 선물입니다. 그때 제 머릿속으로 성령께서 가득 계속해서 부어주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급히 노트에다가 메모하며 순식간에 만들어진 것이 복음책입니다. 그래서 그 책으로 지금까지 훈련하고 계속해서 전도하고 있습니다. 전도팀이 결성되어서 매주 목요일 나가서 금요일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합니다. 때로는 한 주간을 온전히 사용할 때도 있고요. 강력한 전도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전도할 때마다 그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아무리 추운 날이라도 겉옷을 다 벗고 더워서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완전히 영접하는 그런 일이 있는가 하면 너무너무 화가 나서 우리 전도팀을 죽이려고 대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왜 지옥에 못 가느냐? 난 지옥에 갈 수 있다. 내가 지옥에 가는 것을 보여주겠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복음을 전할 때 완전한 영접과 완전한 거부의 형상들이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아무튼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난번 하나님께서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증언해 주시기를 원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강력하게 제 안에 제 머릿속으로 전도책을 주실 때처럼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그때가 약 새벽 수시 정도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음해야 되나? 아니야. 그냥 6시면 모든 예배가 끝나니까 그때 하려고 미뤄놓았습니다. 그런데 6시가 되니까, 아침 6시가 되니까 그냥 제가 하기 싫은 거예요. 하기 싫다는 마음을 갖고 그냥 그 시간을 넘겨버리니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니란 마음이 생겼습니다. 녹음하고 해야 한다는 그런 책임감에서 내가 그냥 나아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아예 잊어버렸습니다. 오전 8시 정도가 되었을 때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기도를 시작하는데 방언 기도가 여느 때보다 너무 잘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뭔가를 하나 해야 되겠더라고요. 우리 전도팀을 위해서 담요를 반 접어서 가운데 구멍을 내고 거기에 모자를 달고 양쪽에 팔 나오는 데만 이렇게 해서 기도할 때 그것을 입고 할 수 있도록 만든 옷이 있어요. 이제 일명 우리가 기도 옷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전도팀 중에서 제가 두 사람에게 좀 더 편안하고 넓게 만들어준 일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다른 사람들도 많이 부러워해서 좀 더 만들어서 우리 아잔들한테 다 주어야 되겠다라는 마음만 먹고 있었는데 그날 계속 방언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면 할수록 그냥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방언을 하면 할수록 너무 강력해서 자리에서 일어나 이제 운전을 하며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나가면서 주님께, 주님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 개인 통장에 2,000바트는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정말 2,000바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담요를 몇 개 사왔습니다. 사가지고 와서 하루 종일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밤 8시까지. 완전히 다 못했어요. 그 만든 것 중에 샘플을 하나 가져와서 기도하는 한 사람한테 입혀보는 그 순간에, 아, 이거 내가 속았구나. 순간적으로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분을 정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너무 속상해서 막 주님 앞에 울면서, 하나님 제가 속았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속이셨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하루 종일을 되돌아보아도 제가 속은 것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제가 방언 기도를 하면서 더더욱 큰 충동을 받았었거든요. 방언 기도도 너무나 유창하게 여느 날보다 더 잘 되었었는데, 그런데 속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은 저를 차라리 지금 데려가시라고. 제가 이 땅에 남아서 살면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원망도 하고 항의도 하고 기분에 제가 하나님께 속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속상해서 기도하다가 한 새벽 4시쯤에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감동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겨버린 것이 그게 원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주님께 어떻게 하면 신학적인 것을 쉽게 설명할 수 있을지 저는 분명히 아는데 또 설명할 때는 다른 사람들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도 완벽하게 정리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분이 상하고 속상하고 부끄럽고 창피하고 막 그랬던 마음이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회개를 받으시고 다시 응답해 주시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할까요? 이제 제가 속아서 만들었던 그 옷을 다시 조금 정리해서 입을 수 있다라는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 지난번 녹음했던 그 금요일 밤에 조용할 때 이제 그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감동을 주신 것을 이제 녹음을 하는데 50% 정도밖에는 못했습니다. 그때 바로 순종했었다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대로를 녹음을 했더라면, 바로 녹음을 했었더라면 정말 좋았을 것인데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온전한 순종을 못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한 50% 정도밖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순종이라는 거, 순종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인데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창세기 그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브라함이 천사를 부지중에 만나서 대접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풍성하고 정성스럽게 그렇게 대접을 하죠. 그러다가 19장으로 넘어가면 롯도 천사를 또 부지중에 만납니다. 그리고 무교병을 대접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그냥 막 웃음이 막 터져 나오더라고요.
천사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은 이 땅을 멸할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속한 모든 사람들, 그들이 얼마나 있느냐, 누가 있느냐 다 불러서 여기서 나가게 하라. 그래서 그 두 딸과 약혼한 사위들한테 가서 이제 말하는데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긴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계속해서 보면 롯도 도시에서 나가는 일에 대해서 머뭇거립니다. 천사가 억지로 손을 잡고서 이끌어서 도시 밖으로 내보낼 정도입니다. 그 은혜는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에 베풀어지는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타의에 의해서 억지로 도시 밖으로 나가는데 그것도 이제 산으로 올라가라는데 소알로 가겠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것을 볼 때 롯은 멸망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소돔에서 얼마나 부를 누리고 얼마나 떵떵거리고 살았는지 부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까워서 머뭇거리고 뒤돌아보다 소금기둥이 되었는가 하면 나머지 세 사람도 소알로 갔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산속 굴속으로 갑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롯은 멸망에 대해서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잘 살고 살기 좋은 곳이 멸망한다고? 그동안에 어떤 징조도 없었고 오히려 잘 되고 경제도 좋아지기만 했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분명히 어떤 징조가 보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묻혀 살면 어떤 징조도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소돔으로 들어갔을 때 그곳의 모든 남자들이 손님을, 천사죠. 그들 보기에 아주 잘생긴 남자들이죠. 그들을 불러내라. 우리가 그들과 성관계를 가져야겠다. 망조가 들었는데 몰랐던 거죠. 멸망할 것을 실제로 믿었다면 산꼭대가 아무리 멀고 높고 아무리 험한 산 꼭대기라 한들 문제가 되겠습니까? 정말 믿었다면 정신없이 뛸 것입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저기 작은 성, 가까운 소알로 가게 해주십시오. 그 도시는 아주 작은 곳이 아닙니까?
도심지에 평안했던 생활도 아쉬웠고 정말 망할까? 그런 마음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멸망하지 않을지도 몰라. 혹시 망하지 않으면, 망하지 않고 남은 것이 있다면 어떤 그런 기대를 가졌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주변, 그 모든 소돔과 고모라뿐만 아니라 고모라와 소돔과 이제 그 예전에 작은 왕국들 전에 그 전쟁 중에 아브라함이 도와서 구출해 줬던 그 다섯 왕궁들 중에서 그 왕궁들이 다 망했는데 그 중에 이제 소알만 남은 거거든요. 이것 또한 그 롯을 위한 중보한 아브라함 때문이죠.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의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타의에 의해서 순종했을지라도 이후에 온전하게 따르지 못했다면 그것은 불완전한 순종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아내도 죽고 딸들이 아버지를 통해서 자식을 낳는 그런 불행한 일들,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그 불순종하고 제게 깨닫게 하시면서 그것을 통해서 저 자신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완전한 순종이 얼마나 큰 복이며 큰 축복인지, 순종을 했지만 불완전한 순종은 목숨은 구하고 어느 정도는 구원받았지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완전한 축복 속으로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타인에 의해서 되는 것과 자신이 결단해서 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처음 몰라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도움을 받았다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하나님께 직접 해야 되는데, 이번에 제가 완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